한때 전국에서 최고로 올랐던 세종특별자치시 아파트 가격이 속수무책으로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요. 반토막이 난 상황에서 설마 여기서 멈추겠지 했지만 그보다 더 아래로 아래로 끝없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신 못 차리고 가파르게 올랐던 아파트값이 거품이 걷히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모 국회의원이 세종시 천도론 연설로 인해서 불이 붙기 시작한 세종시의 집값, 그때 올랐던 가격을 고스란히 지금 토해놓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격이 급등할 시기에 아파트를 매수했던 분들의 마음의 상처가 크겠죠. 세종시의 집값은 이천십구 년부터 조금씩 조금씩 오르기 시작하다가 갑자기 천도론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러다 정말 수도를 세종시로 옮기는 것 아니냐 하면서 초급등을 했고요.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갭으로 사놓고 시세차익을 노리는 투기마저 붐이 일어나면서 자고 나면 일억씩 뛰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든 것이 맥주 거품 빠지듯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십 년, 이십일 년 최고가에 산 사람들은 한마디로 망연자실한 상태입니다. 세종시의 집값은 오 년 전 이천이십 년 정치권이 쏘아올린 행정수도 이전 문제로 일 년 동안 갑자기 사십이 점 삼칠 퍼센트 급등했다, 이렇게 데이터상에 나와 있지만 이건 평균값이고요. 거래별 가격으로 보자면 백 퍼센트 뛴 곳도 있습니다. 세종시 금강 남쪽에 해들 육 단지 이편한세상 세종 리버파크 아파트가 있습니다. 여기 전용 구십구 제곱미터가 삼십팔 평형이죠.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십사억 원에 거래가 됐었는데 이게 사 년이 지난 이십오 년 일월에 칠억 이천만 원, 칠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으니까 그야말로 반토막이 난 상황이죠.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사 년 작년 칠월과 팔월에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는데 이게 불과 오 개월이 지난 지난 일월 달에는 칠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으니까 이억 천만 원 정도가 오 개월 만에 하락한 겁니다. 자, 세종시 중심부만 이런 것도 아니죠. 세종시 외곽도 좀 비슷한 상황입니다. 케이티엑스 오송역과는 가깝고 경부선 조치원역 인근에 조치원읍 그 죽림리 지역인데요. 자이 아파트가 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는 이십일 년 십이월에 최고가가 사억 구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년 올해 일월 달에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됐으니까 역시 반토막이 나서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의 거래가 된 겁니다. 사실 이 지역은 집값 급등기 때 이십 년, 이십일 년 그때 타지의 투자자분들이 많이 몰렸던 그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금 이렇게 반토막이 났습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집값이 가장 많이 하락한 지역이 대구의 서구, 또 남구 쪽이 가장 많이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세종시입니다. 도시로 따지면 두 번째로 많이 하락한 곳이 바로 세종시인데, 가뜩이나 불안하던 집값 오름세, 천도론으로 기름을 부어서 고공행진하는 사이에 지금이 아니면 못 산다 라는 인식으로 인해서 최고가로, 그것도 대출을 일으켜서 사셨던 분들은 통탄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 문제인 이유가 뭐냐면요. 세종시는 현재 실수요 중심으로 분위기가 좀 바뀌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대출이 많은 실수요자분들이 빚 갚는 데 힘이 들기 때문에 세종시의 경기가 지금 살아나고 있지 않습니다. 세종시 집값이 막 뛸 때 그때 팔았던 분들의 대다수는 과거 특별공급을 받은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자분들이 많았었습니다. 특별공급을 받았던 분들은 세종시에서 아파트 매매로 이익을 좀 보셨고요. 그 뒤로 최고가로 샀던 분들은 지금 한숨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아파트값 반토막이라는 의미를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아파트를 살 때 내 돈 오십 퍼센트 그리고 대출 오십 퍼센트라고 본다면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집을 안 사고 지금 산다면 대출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만큼 대출을 안 받아도 된다 이런 뜻이죠. 바로 이런 순간이 올 것이라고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계속 오르기만 한다. 무조건 지금 사야 한다. 분양가는 더 오르면 못 산다. 이런 식의 가스라이팅 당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사실 세종시를 직접 가보면 세종시만큼 넓고 깨끗한 도시는 없을 정도로 참 좋습니다. 그런데도 아파트값은 지금 계속 하락으로 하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단 세종시는 또 언제 다시 급등할지도 모릅니다. 정치권에서 어떤 발언이 쏟아져 나오기만 하면 다시 또 급등할 수가 있는 지역이겠죠. 사실 이런 발언들로 인해서 급등, 급락을 한다면 이건 문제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주택이라는 것이 어떤 개발 호재에 따라서 가격이 오르는 것은 뭐 인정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급등과 급락을 반복한다면 주식을 사지 누가 주택을 사겠습니까? 주택이 주식은 아니지 않습니까? 세종시는 아파트 미분양이 전국에서 가장 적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몇 년 전부터 전국 청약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외지인들이 투자 목적으로 분양을 많이 받았고요. 또 주택 소유 외지인 비율이 전국에서 세종시가 가장 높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실거주는 하지 않고 전세로 임대를 주는 물량이 많다, 이런 뜻이겠죠. 전세가율을 보면 전국 평균이 육십사 퍼센트, 서울이 오십팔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경기도가 육십사 점 사 퍼센트인데 세종은 사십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전세가율이 많이 낮죠. 세종시 거주자분들의 대다수 분들이 공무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 다음이 대전이나 청주 쪽으로 출퇴근하는 신혼부부들이 많이 거주를 하는데, 그래서 저녁이나 아침 출퇴근길에는 세종시에 들어가는 도로가 많이 막혀서 출퇴근 때가 가장 피곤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해시설이 없이 깨끗한 도시이기 때문에 살기 좋은 도시인 건 맞는 얘기지만 행정수도라고 하는 그 전제를 빼고 현재 갖춰진 인프라 측면으로만 본다면 아파트값은 그동안 너무 거품이 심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이십사 년 작년 초만 하더라도요, 세종시 인근의 땅값이 올랐다, 이런 뉴스들이 인터넷에 많이 올랐었습니다. 아마도 땅을 많이 팔기 위해서 그런 뉴스가 많이 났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최근엔 경매로 나온 땅들이 낙찰이 안 되고 유찰되면서 심지어 십일억 하던 땅값이 이억대가 돼도 낙찰을 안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불과 일 년 만에 분위기가 완전히 뒤바뀐 겁니다. 여러분 세종시 고운동 쪽 가보셨나요? 여기는 주거와 상업이 조화를 이루는 상가주택이 많은 지역인데요. 고운고등학교, 또 으뜸초등학교가 바로 옆인데 이 지역 바로 그 땅에 대지 구십칠 평에 지은 삼 층짜리 상가주택이 감정가 십사억인데 지금 육억 팔천만 원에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땅값으로만 따지면 감정가가 평당 천사백오십만 원, 지금 경매로 나온 가격은 칠백만 원 선이죠. 그리고 낙찰을 받아도 대항력이 있는 점유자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두 번 유찰돼서 세 번째 경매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 정도 가격 하락의 경매마저도 낙찰이 안 될 정도로 세종시 부동산이 지금 외면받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악성 미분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데이터상으로는 십칠 개월 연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아마 더 많이 늘어날 겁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악성 미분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데이터상으로 보자면 십칠 개월 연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날 겁니다. 전국의 미분양 아파트가 칠만 가구가 되고요. 그중에 악성 미분양, 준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미분양인 가구, 그게 이만 가구 정도가 됩니다. 십 년 만에 최대치입니다. 미분양이 가장 많은 지역, 대구 지역이지만 미분양이 늘어나는 지역은 지금 경기도가 또 가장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분위기에 부동산 시장의 현실을 직시하시고요. 뇌동매매로 예전에 세종시의 최고가 때처럼 너무 높은 가격에 달려들지 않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 부동산 가격이 너무 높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부동산 가격의 안정화, 이게 빨리 되어야 경기도 살아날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표영호티비를 구독 설정하시고 시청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많은 분들이 표영호tv 회원가입 어떻게 하는 거냐 묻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희 채널에 보시면 회원가입 란이 있습니다. 구글 설정에 맞게 회비를 안 받을 수는 없고요. 가격은 커피 한 잔 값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회원가입하시면 무료 강의 초대도 드리고 영상도 좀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